자, face up입니다. 예, 그 티에프엘인데 티에프엘은 여기 보면은 이게 어, 융기가 솟은 뼈가 있어요. 이게 전상장 골극이라고 하고, 요 라인 따라서 장골능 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 한 두 땀, 손가락 두 개 정도? 예, 그 정도의 이제 장골 결절이 있습니다. 거기서 여기 대전자로 연결되어 있는 작은 근육이고요. 요 근육이 봉제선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봉제선 같이 이렇게 두꺼운 이 건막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얘는 이제 아이티 밴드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경골 결절로 붙으면서 무릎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아이티 밴드를 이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게 작동을 하고요. 그래서 아이티 밴드로 연결되어 있는 대퇴근막을 조절하면서 무릎을 구부리거나 필 때 얘가 대퇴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 근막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위치는 튀어나온 뼈에서 대전자 쪽으로 위치를 하고요. 약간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안쪽으로 하게 되면 늘어나게 됩니다. 자, 바깥쪽으로 하게 되면 이제 수축이 되죠. 그러면 수축된 요 공간에 전완을 끼워 놓고요. 예, 그 다음에 다리를 갖다가 예, 안쪽으로 내전 또는 외전시키면서 예, 마사지를 합니다. 예, 좀 아프죠? 요 융기가 있어요. 근육이 근육이 이제 mess up이 되면서 만들어지는 융기가 있고, 또 이완되면서 또 융기가 사라지고 합니다. 그 융기 부위를 갖다가 주두로 고정을 한 상태에서 에, 이 대퇴는 시술자 방향으로 당긴다면은 압력은 반대로 줘서 서로 역작용을 일으키게 합니다. 근육이 수축과 이완이 돼야 되는데 반대로 압을 역작용으로 주기 때문에 에, 장력이 발생하게 되죠. 에, 등척성 운동 비슷한 형식의 근육은 에, 그 파워가 있지만, 근육 자체의 파워는 있지만 근길이가 변하지 않는 그런 운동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약간 제가 조금 빨리 했는데요. 천천히 좀 하시고요. 이렇게 골반이, 골반의 무브먼트가 일어나기 위해서 밑에 보조물을 끼웠고요. 이 보조물 때문에 유동성이 좀 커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예, 여기가 이제 타이트한 게 늘어나게 되면 장경인대 영향을 줘서, 예, 하지의 움직임에, 예, 예, 제한이 좀 덜 나타나게 되고요. 특히 여기 대퇴골의 외측각으로 마찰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여기 압력이 줄어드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